집에서 하루 종일 같은 자세로 앉아 있다 보니 저녁 때쯤이면 어깨가 돌처럼 굳어 있고 목도 뻣뻣한 그런 날들이 반복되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이런 거구나, 다들 그렇게 살겠지 하면서 넘어갔는데요. 그런데 자기 전에 몸이 완전히 지쳐 있으니까 잠도 깊게 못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피로가 남아있고 이 악순환이 계속되더라고요. 정말 힘들었어요. 마사지를 받으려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도 부담이 되고 예약도 미리 해야 하고, 그럼 뭔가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싶어서 한참을 찾아다녔거든요. 유튜브도 보고 주변 사람한테도 물어보고 에스엔에스도 검색해보고 정말 많이 알아봤어요. 그러다가 이 EMS 저주파 진동 마사지기를 발견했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거든요. 이런 게 진짜 효과가 있을까? 그냥 진동만 하는 건 아닐까 하면서요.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한 편이어서 더 그랬어요. 싼 게 비질까 봐서 한참을 고민했어요. 근데 리뷰를 보니까 피로가 확 줄었다, 아침이 달라졌다는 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사봤어요. 처음 도착했을 때 손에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가볍더라고요. 휴대하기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출장이나 여행 갈 때도 가져갈 수 있다는 느낌이 왔거든요. 그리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날 저녁에 바로 사용해 봤는데 가장 먼저 놀랐던 게 네 가지 모드가 있다는 거예요. 마치 각 부위별로 맞춤형 마사지를 받는 느낌이었어요. 아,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만들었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영에서 구 단계까지 강도를 조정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어요. 왜냐하면 저처럼 처음 써보는 사람도 강도를 낮춰서 천천히 시작할 수 있거든요. 오늘따라 피로가 심하면 강하게 사용해도 되고 피부가 예민하면 약하게 조절할 수도 있어요. 내 몸 상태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 처음엔 일, 이 단계로 부드럽게 시작했는데 이제는 오, 육 단계 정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음성 안내 기능도 있어서 어떤 모드인지 지금 강도가 몇 단계인지 귀로도 들을 수 있어요. 다른 일에 집중하고 있어도 조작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정말 사소해 보이지만 자기 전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 기능이 얼마나 필요한지 모르실 거예요. 가장 좋았던 것은 십오 분 자동 타이머예요. 너무 오래 사용했다가 피부가 자극받을 걱정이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십오 분 딩동 울리고 자동으로 꺼져요. 깜빡하고 자다가 계속 사용하는 일도 없고요. 정말 놀라운 건 집에서도 쓸 수 있지만 밖에 나가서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카페에 가는 날이나 야외 산책할 때도 한번 써보면 다음날 몸이 정말 달라져요. 여행 가서도 짐에 넣고 다니면서 써봤는데 이동 시간에 따른 피로, 차 안에서의 뻐근함이 한결 덜해지더라고요. 정말 휴대하기도 편하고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하루도 빠짐없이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 한두 주간은 정말 이게 도움이 될까 했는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니까 정말 확실하게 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목이 덜 뻣뻣하고 피로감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자기 전에 마사지를 켜고 편하게 누워있는 그 시간이 정말 소중해졌어요. 마치 하루하루 쌓인 피로를 조금씩 덜어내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처음엔 싼 게 비지떡일까봐 의심했지만 이젠 생활 필수품처럼 써요. 저처럼 집에서 장시간 앉아있어 몸이 피곤한 분들, 그리고 바빠서 마사지 받을 시간이 없는 분들이라면 정말 추천해요. 비용도 부담스럽지 않은데 효과는 확실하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제품 태그에서 천천히 둘러보세요. 강요는 안 해요. 여러분도 몸이 쉬어야 할 시간이 있다면 한번 도움이 될 것 같아요.